안녕하십니까. 나 혼자 못 살아 알렉스입니다. 오늘의 영상 주제는 아, 어찌 잊으랴 내 발등 찍은 그날을 이라고 정해봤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으로 응원 부탁 올리겠습니다. 달콤한 백과사탕 덥죽덥죽 받아먹으려다가 내 이빨만 다 썩게 만들었습니다. 순간의 선택 잘못이 오십 년간 공들인 한국 민주주의를 붕괴시켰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.
머리를 맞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자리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열차 유세가 시작됩니다. 케이티엑스를 타고 천안, 대전, 대구, 한통에서 부산까지 돌아오시는 길에는 문재인 후보가 아니고 당선자 이름으로 올 거라고 믿습니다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스스로 자신의 삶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친척의 삶이 지난 오 년간 만족하지 못했다면 미래에, 미래에 승부를 걸고 미래에 투자를 하고 미래에 투표를 해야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
저는 내년이면 마흔일곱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곳에 계신 제 또래 사오십 대 분들, 예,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가 걱정일 겁니다. 예, 먹고 살기 팍팍합니다. 힘듭니다. 그런데 여러분만 불행한 거 아닙니다. 당신만 불행하지 않아요. 당신 옆집도 불행하고 당신 윗집도 불행하고 당신 근처 다 불행합니다. 어제 문재인 후보님의 마지막 티비 동영상을 보면서 이런 문, 문장을 외웠습니다. 무엇이 옳은 겁니까? 무엇이 먼저입니까? 우리 후배에게, 이십, 삼십 대 친구들에게 진짜 우리가 꿈꿨던 세상을 이제 한 번만 보여줍시다. 누가 되건 상관없으니 저 사람 찍어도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했거나 저 사람을 뽑으면 심지어 주식이 오른다고 착각했던 우리들. 자, 집에 가셔서 통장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까?
시댁의 형님뻘 되는 분이 저에게 문자가 왔어요. 자기는 정말 여태까지 한 번도 민주당, 민주통합당 쪽을 지지해 본 적이 없다. 그래, 나 숫골이다. 나 좀 설득해봐라. 도저히 박근혜 씨는 못하겠다. 동서가 나를 설득해봐. 그럼 내가 찍을 수도 있어. 이렇게.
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문재인 후보님을 다 정말 이제 마음으로 지지하게 된 한 가지 더, 하나 더 이유는요. 어, 상대편의 말을 들을 줄 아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토론해보니 참 대단하지 않았습니까? 저 거기 삼십 분도 못 앉아 있습니다. 그런데 끝까지 앉아 계셨고 그분 공약까지 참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죠. 네, 저는 자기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너그러, 너그러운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우리 정말 이렇게 양쪽 지지자들 피 터지게 싸우지만 어차피 같이 살아야 할, 함께 살아가야 같은 국민입니다. 그렇죠? 전교조 이념교육한다고 배제하면 됩니까? 한국 교총이 만약에 내 뜻하고 다르다고 배제하면 됩니까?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.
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
문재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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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겼다! 대선 승리를 선언해도 되겠습니까? 네! 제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 서울 시민들의 승리, 네! 경제민주화, 복지국가, 네! 일자리, 새정치의 승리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네! 대선 기간의 갈등과 분열, 제가 다 안고 가겠습니다. 저는 대통령이 되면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많습니다. 나의 어려움을 함께 걱정해주는 그런 정부를 만들고 싶습니다. 대통령들이 마치고 퇴근하면 퇴근길에 포장마차에서 서민들과 소주잔 기울이고, 인사동에서 젊은 사람들과 청춘의 아픈 이야기도 들어보고, 또 아내와 함께 시장을 보면서 주부들의 물가 이야기도 듣는 그런 친구 같은 대통령, 이웃 같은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우리 역사에 단 한 번도 없었던 그런 대통령, 제가 정말 꼭 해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, 국민이 권력을 이깁니다. 어떻게 이깁니까? 투표로 이깁니다.
투표율만 높으면 저 문재인이 이긴다. 누구나 예측하는 바죠. 우리 서울 시민들께서 선거 지켜주십시오. 어떻게 지켜주시겠습니까? 제가 말춤 추는 거 보고 싶으십니까? 여기 계신 분들 열기를 보니까 제가 말춤을 추긴 추야 될 것 같죠? 서울 시민들 믿고 가도 되겠습니까? 저는 지금까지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최선을 다해 도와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문재인! 문재인!
그 사람 때문에 사람이 우는 걸.
네, 이제 문재인 후보는 기차를 타고 천안으로, 천안으로 달려가겠습니다. 다 함께 문재인 후보가 기차를 탈 때까지.
어떠십니까? 영상 내용대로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좋아지셨습니까? 이제는 오일팔 그만 우려먹고 세월호도 그만 우려먹게 해야 합니다. 우리가 내년 봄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순간의 선택을 잘못하면 우리 자손들의 평화, 행복은 사라지고 맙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마음이 풍부하시면 댓글까지 추가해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